야, 어제 버그 영상 올렸잖아요. 봐봐요. 학교에서 지각을 했어요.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럼, 잠깐만. 미친, 이게 아니야. 자, 학교를 지각했을 때, 학교놀이 상황극 했을 때, 학교에 지각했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? 이 버그를 활용하면 돼요. 응? 오, 됐다. 자, 학교에 지각했어요. 오, 지각했어! 빨리, 빨리! 이 버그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와우, 지각 안 했어.
30km 이하로 서행하세요.
근데 이거 왜 저러는 거야? 어? 와. 삐삐 빵빵 비켜주세요. 이 차가 나갑니다. 따르르르르. 자, 학교에 지각했어요. 그럼 빨리 안전벨트 매고 빨리 다시 해야 되네. 다시 학교에 지각했습니다. 당신은 학교에 지각했습니다. 근데 빨리 가야 돼요. 근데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구나. 가세요. 어? 여긴 또 어디야? 우리가 어디 왔냐? 왜 여기 왔어? 여긴 학교가 아니야. 일단 쭉 가보자. 뭐야, 여긴 학교가 아니야. 다시 해야 돼. 당신 지각하고 있는 중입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오! 학교에 왔어요.
30km 이하로 서행하세요.
어? 왜 선물? 웬 선물? 자, 학교에 선물 있잖아요. 이거 얻을 때 개꿀팁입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상한 곳도 와요. 내가 원했던 곳은 아니야.
어린이 보호구역이 방지턱이 있습니다. 30km 이하로 서행하세요.
학교에 왔는데 왜 운동장 지역을 안 오는 거지? 근데 어떻게 내려 도대체? 어떻게 내려요 이건 도대체?
어린이 보호구역이 방지턱이 있습니다. 30km 이하로 서행하세요.
근데 있잖아, 이 벽마다 다른가? 아, 뭘, 이 보도 블럭마다 다른가? 다른 색 보도 블럭으로? 다시. 아, 저기 안 박았다. 인도에 안 박았어, 인도에.
어린이 보호구역이 방지턱이 있습니다. 30km 이하로 서행하세요.
그냥 버거게임 2편을 해야겠어. 어디 보자. 내비를 꺼야 된다. 어디 보자. 계속하기. 그니까 끝.